안녕하세요. 강북연세병원 족부전문의 조준입니다. 오늘은 무지외반증 최소절개술로 수술했던 분으로 십사 세 여자 환자분 수술입니다. 어, 보통은 제가 이제 어린 친구들은 수술을 많이 권하지 않는 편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수년간 통증이 있었고 체육활동할 때마다 통증이 심해서 체육활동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어, 본인이 수술을 원해서 했던 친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오른쪽이고 이쪽 왼쪽 엑스레이는 반대로 보이는 건데, 양쪽 다 약간 무지외반증은 있지만 특히 이제 좌측이 어, 무지외반증이 좀 심한 상태였고, 그래서 이 내측으로 신발이 자꾸 닿아가지고 통증이 일어난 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를 했는데, 이렇게 내측으로 해서 뼈를 쳐서 안쪽으로 이제 집어넣고 나사로 이렇게 교정을 한 상태고, 그래서 이 안쪽으로 밀어넣은 상태에서 한 사 주에서 한 육 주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 통증이 좋아져서 지금은 이제 뭐 체육 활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무지외반증 생기는 원인이 어, 구조적으로 약간 유연성이 있다든지, 그래서 재발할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자주 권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통증이 심해서 일상생활 하기 힘들다든지 신발 신는 것 자체가 너무 통증이 심하다 그러면은 수술적인 치료를 할 수가 있고, 소아에서 어렸을 때 수술했었을 경우에는 어, 상처 같은 것들이 크게 되면은 나중에 그 상처로 인해서 신발이 자꾸 더 닿아서 통증이 생긴다던가, 그리고 미용적으로 봤었을 때 어, 모양이 더 어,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최, 상처를 최소한해서 수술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친구는 어, 마지막 수술 단계가 하고 이 안쪽에 있는 뼈가 재생이 돼서 모양 자체는 지금 수술한 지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넘어가고 있는데, 어, 구조적으로는 어, 모양은 괜찮아졌고 엄지와 두 번째 발가락 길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어, 엄지 쪽으로 보행하는 거에 크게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은 고정물로 고정이 돼 있는데 혹시 나중에 나이가 들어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을까요?
네네네. 아, 보통은 이 고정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혹시나 어, 어린 나이에 수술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재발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중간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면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성장판이 보통 우리 발 같은 경우는 열네 살 즈음 해가지고 발 성장이 끝나는데, 성장판이 살아있는 경우에는 어, 그 이전 나이, 뭐 십삼 세, 십이 세 때 수술을 막 혹시 하게 된다 그러면 성장판을 피해서 나사가 위치가 이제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만 십사 세가 넘어 성장판이 다 끝났기 때문에 성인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이 친구도 결국엔 육 개월 뒤에는 제거를 하는 게 좋은 거죠?
네네. 보통 네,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제거할 때는 어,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 나사를 제거한다는 거는 뼈가 완전히 붙어서 재생이 돼서 필요 없어서 제거하기 때문에, 이걸 혹시나 제거하게 되면 다시 재발하지 않나 그걸 이제 걱정하시는데, 이미 구조적으로 모양을 안정화된 이후에 제거하는 거라서 그런 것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혹시 이 친구의 나이가 많았으면 굳이 제거할 필요는 없는?
아니요, 그런 거는 또 다른 문제인데, 어, 제거하고 안 하는 거는 이제 환자분이 선택하는 거고, 어, 만일에 보통은 이제 제거 안 하시고 저 특히 나사가 뼈 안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만져지거나 그러진 않아서, 어, 굳이 뭐 뽑을 필요까지는 없지만 또 이물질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감염, 전신 감염이라든지 그런 것도 생겼을 때 감염이 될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제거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고, 혹시나 이제 뭐 다치거나 그랬을 때 큰 손상 입었을 때 나사도 같이 부러지는 경우는 제거가 힘들 수 있어서 제거는 뭐 하시는 게 더 제 생각에 좋을 것 같고, 뭐 근데 꼭 뭐 제거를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불편하지 않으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오늘은 십사 세 청소년기 환자분의 무지외반증 수술 이후의 상태를, 어, 설명드렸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어, 유튜브 하단에 댓글란에, 어, 댓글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